I've been thinking about you.
I've been thinking about you, wondering who's stuck in your head.
내 이름은 세연, 케이유에이엘피를 깨러 왔다. <laughs>
Ever cross your mind? Keeping you up in your bed at night. I've been thinking about you.
벌써 십일월의 절반이 지나가 버렸습니다. 저희 케이디비에스의 보이는 라디오가 이번 학기에 처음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화만을 앞두고 있는데요. 시간이 이렇게 흘렀다니, 음, 그렇다면 제가 나이를 하나 더 먹는 것이겠죠? <laughs> 안 좋은 소식이 있으면 더 좋은 소식도 있겠죠? 종강이 얼마 안 남았죠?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종강도 얼마 안 남았고 크리스마스도 얼마 안 남았고 요즘 오티티에 정말 많은 콘텐, 콘텐츠들이 쏟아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콘텐츠 많이 보시나요? 저는 요즘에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엄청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요즘에는 내용도 당연 중요하지만 영상의 효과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재밌게 보는 콘텐츠가 생겨서 기분이 좋을 뿐이랍니다. 솔직히 옛날에는 엄청난 막장 드라마가 유행인 적 있었잖아요. 작년에는, 작년에 했던 드라마였던 것 같은데 재작년이었나? 음, 기억은 안 나네요. 음, 근데 이름이 펜트하우스라는 드라마 다들 아시죠? 워낙 막장에다가 주말에 빅재미를 주는 드라-, 유일한 드라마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루는 제가 유튜브를 보다가 펜트하우스의 주인공들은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질렀나 라는 우리, 아, 저질렀나 하고 우리나라 법을 적용했을 때 그들이 법원에서 받는 죄명과 수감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분석하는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그 덕에 법에 조금이나마 관심이 생겨서 저희 학교 교양 과목인 법학통론을 들었지만 아, 너무 어렵더라고요. <laughs> 오늘 저희 보이는 라디오 동장 깨기에 여러 동아리 단체들이 많이 소개됐었죠? 이번에는 학회입니다. 바로바로 정부행정학부 법정책학회 케이유에이엘피. 본격적으로 학회 소개하기 전에 분위기 한번 바꾸고 올게요.
본격적으로 보이는 라디오 동장깨기 일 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정부행정학부 법정책학회 학회장님 본인 소개와 함께 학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부행정학부 이 학번 김호산이라고 합니다. 현재 KUALP, 줄여서 쿠알프라고 부르겠습니다. 고려대학교 법정책학회 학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고려대학교 법정책학회 쿠알프는 정부행정학부의 계인국 교수님께서 오랫동안 계획하시고 또 준비하신 정부행정학부의 최초의 학회입니다. 법정책학적 지식을 활용하여 문제가 되는 현상을 탐구하고 해결하는 과정을 통하여 미래지향적 학술 공동체로 성장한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논문 정독 및 발표, 세미나 참여, 컬트 프로그램, 기업 연계형 capstone 디자인 교과목 수강 등을 통해 각 부서별 주제와 연관된 법과 정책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달 한 번씩 전 부서의 학회원들이 모여 법과 정책에 관련된 논문을 작성하여 발표합니다. 이처럼 본 학회는 교수님과 선배님들의 또 후배님들의 활활 타오르는 열정과 노력을 통해 정부행정학부의 입지를 다지는 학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무래도 디지털 경영학과이기 때문에 범정책, 범, 죄송해요. <laughs> 법정책학회에 대해서는 여러 관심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 학회에서는 어, 또 세부 부서가 나뉘어져 있는데요. 법학연구팀, 범죄와 형사법팀, 또 이에스지 경영팀이 있습니다. 먼저 법학연구팀은 법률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부서로 주로 로스쿨을 희망하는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범죄와 형사법팀은 사이버 성범죄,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등 사이버 세계에서 발생하는 범죄를 연구하고 이를 예방할 수 있는 정책을 연구합니다. 이에스지 경영팀은 이에스지 경영과 관련된 사업, 마케팅을 진행하며 연관된 법과 정책을 연구합니다. 이에스지 경영은 법과 정책뿐만 아니라 경제 및 경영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므로 경제 및 경영에 관심을 가진 학생들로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또 법이 민법, 형법 이렇게 다양하게 나눠져 있다 보니까 학회에서는 정말 세부적으로 연구를 하시는 것 같아요. 학회 분위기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뭔가 정책 관련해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뭔가 검사, 변호사, 판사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어, 저희가 법 정책학적 지식을 활용해서 문제가 되는 현상을 탐구하고 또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서 또 이런 미래지향적 학술 공동체로 성장한다는 비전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들 아주 열정이 넘치거든요.
오.
그래서 대표단부터 팀원들까지 모두 열정이 넘치고 또 바쁘더라도 능동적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또 저희가 실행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회 교수님과 또 선배님들의 그런 열정과 노력을 통해서 저희 정부행정학부 대표 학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열정이 넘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도 정말 들어보고 싶어지는데요. 가입 조건이 조금 궁금해지네요.
어, 저희는 학기 초반과 학기 말에 항상 학회원 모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마지막 주 정도에 내년에 이제 활동할 학회원 모집을 공고를 올릴 예정이거든요.
음.
모집 공고는 에브리타임과 학회 인스타그램에 올라갈 것 같습니다. 저희 학회 인스타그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음.
<laughs> 그래서 정책과 법에 관심이 있고 또 바쁘더라도 열심히 할 의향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학회입니다.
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만큼, 그리고 교수님이 오랫동안 고민하시고 만드신 학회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생긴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열정 가득하게 많은 활동을 하셨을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우선 학회 전체적으로 또 지역사회 공헌 활동으로 또 저희가 영명보육원 여기 연기면에 위치해 있는 보육원인데요.
음.
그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음.
영명보육원에서 범죄 예방 강연과 또 청년 자립정책에 대한 강연을 저희 팀장님들 그리고 그 부서원들이 진행을 하였고요. 한 달 동안 매주 다른 프로그램을 항상 기획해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학회 인스타그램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 계정에 각 팀별로 매주 번갈아 가면서 카드 뉴스를 업로드하고 있어요.
오.
법학 연구팀은 일상 속 법률 이야기를 주제로 일상생활 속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법적 쟁점에 대해 소개하는 카드 뉴스를 제작하고 있고, 이에스지 경영팀은 기업이나 집단의 이에스지 우수 사례에 대해 소개하는 카드 뉴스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범죄와 형사법팀에서는 사이버 범죄와 관련된 범죄 소개 및 사건 요약 또는 실시간에서 활용되고 있는 사이버 범죄 예방 방법에 대한 정보 소개를, 정보 소개 카드 뉴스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
어, 각 팀별로 진행한 활동들을 살펴보자면 법학 연구팀에서는 법률 소비자 연맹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어요.
음.
이를 통해 그 국정감사와 사법감시원 활동을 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달 팀별로 독서 토론을 진행하고 있고 독서 토론에서 나온 주제를 가지고 컬트 프로그램에 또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범죄와 형사법 팀에서는 논문 리딩과 판례 평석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고 십일월에는 학교 밖 청소년센터에서 디지털 범죄 예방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이에스지 경영팀은 어, 세종시 이에스지 경영 소상공인 재생 프로젝트 재생 사업이라고 해서 세종시에 있는 카페나, 어, 카페와 협력해서 이에스지 경영을 실현하고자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카드뉴스 제작에 교육에 진짜 많은 활동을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정책과 경영이 정말 많은 연결고리가 있는데 직접 나서서 활동하시는 게 와, 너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올까 하는데요. 학회장님의 오늘 추천곡 어떤 곡이죠?
어, 제 추천곡은 포스트 말론의 Circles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이 제 삶을 보여주는 것 같, 지금 현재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또 선정을 하게 된, 되었어요.
오.
제가 곧 있으면 또 군대를 가는데 또 군대 가기 전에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싶다고 마음을 먹고 또 이런 학회 활동을 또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학회 활동에 학회장으로서 제 모든 것을 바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또 여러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오잖아요.
음. 어, 그쵸.
제 생각에는 아직 좀 배울 것이 많, 한참 많고 저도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서 제 결정에도 확실히 안 서는 순간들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가끔은 제가 성장을 하면서도 스스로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원을 돌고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포스트 말론의 노래는 정말 고트예요, 고트.
음. Good.
네. <laughs> Greatest of all times 네, 고트인 것 같아요, 정말.
음.
그래서 포스트 말론의 Circles를 추천합니다.
네, 그럼 바로 포스트 말론의 Circles 듣고 올게요.
We couldn't turn around till we were upside down. I'll be the bad guy now, but no, I ain't too proud. I couldn't be there, even when I tried. You don't believe it. We do this every time. Seasons change and our love went cold. Feed the flame 'cause we can't let go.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I dare you to do something. I'm waiting on you again, so I don't take the blame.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run away. Let go. I got a feeling that it's time to let go. I said so. I knew that this was doomed from the get-go. You thought that it was special, special, But it was just a sex doll, the sex doll, and I still hear the echoes. I got a feeling that it's time to let it go, let it go. Seasons change and our love went cold. Feed the flame 'cause we can't let go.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I dare you to do something. I'm waiting on you again, so I don't take the blame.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run away. Maybe you don't understand what I'm going through. It's only me. What you got to lose? Make up your mind. Tell me, what are you gonna do? It's only me. Let it go. Seasons change and our love went cold. Feed the flame 'cause we can't let go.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I dare you to do something. I'm waiting on you again, so I don't take the blame. Run away, but we're running in circles. Run away, run away, run away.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보이는 라디오 동장깨기 이 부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학회장님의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들어보려고 합니다. 학회는 아무래도 연구하는 게 깔려있기도 하고 학우분들이 느끼기에 생각보다는 진입장벽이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학회장님은 어떻게 학회에서 활동을 하게 되셨나요?
어, 처음에 이제 학회의 구십 점이 된 것은 세종시 소상공인 이에스씨 경영 재생사업이었습니다.
음.
어, 소상공인 이에스씨 경영 재생사업이 탄생된 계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저는 학회장인 동시에 처음엔 이에스씨 경영 팀원에 소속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래 전부터 저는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가 또 세종시를 대표하는 그런 상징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방법을 부끄럽지만 계속 고민을 했었습니다.
음. 음. 아. <laughs>
일 학년 때부터. <laughs> 그러던 중 이제 세종시의 이런 소상공인, 뭐 자영업, 자영업자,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 학생들, 또 나아가서 또 지역 주민들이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의 인프라를 누리고 또 지역 상생을 실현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시작으로 세종시에 위치한 카페들을 찾아갔어요.
음. 음.
그래서 이에스씨 경영 이런 재생 사업을 제안을 하고 컨택을 하게 됐습니다.
어. 네. 음.
사실 그때 또 창업에도 되게 관심이 많아서 직접 또 발로 뛰어서 카페에 막 예, 대표님들한테 막 연락을 했, 했었, 했었거든요.
아. 우와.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일이 잘 안 되더라고요. 많은 카페가 제안을 또 거절하는 카페도 있었습니다.
아유. 네.
그래서 이 사업을 솔직히 진행하기 위해서는 어, 그 기업이나 그 카페의 이런 리스크를 또 감수를 해야 되고 또 이윤이 남지 않을 수도 있어서 선뜻 먼저 나서는 것에 부담을 느꼈거든, 느꼈을 것이거든요, 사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 도전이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스테이 인터뷰라는 카페에 방문해서 우리 팀이 가진 사업 아이템, 이런 아이템이랑 아이디어를 들어만 봐주실 수 있냐고 여쭤보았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도전 끝에 정말 감사하게도 스테이 인터뷰 외에 또 차스 카페랑 헤이멀 카페에서도 이런 프로젝트를 되게 긍정적으로 바로 봐주셨고 사업안에 관해 같이 얘기해보자는 제안을 주셨어요.
음. 음. 네. 오.
현재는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기획하고 직접 기업과 조율해 나가는 단계에 있습니다. 어, 스테이 인터뷰를 그냥 간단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자면 스테이 인터뷰는 사실 소상공인이라고 하기에는 좀 중소기업 정도 규모의 크기가 돼서 사실 정말 운이 좋았다고 볼 수 있죠.
음. 아, 네. 오.
그래서 저는 행정과 정책에도 관심이 많지만 또 창업에도 관심이 많았고 또 이에스지 경영과 연계한 사업을 해보고 싶어서 직접 뛰어다니면서 의견이 잘 맞는 사람들과 모여서 지금까지의 발전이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음.
법학 연구팀, 범죄 형사법팀, 이에스지 경영팀 내에서 워낙 팀장님들이 열심히 일해주시고 또 저를 도와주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학회장직에 있지 않나, 또 다 팀장님들, 부학회장님들 감사하고 또 죄송하기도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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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많이 민폐도 끼쳤거든요. <laughs>
아, 좋습니다. 와, 근데 시작이 경영이랑 관련돼서 제가 진짜 너무 관심이 많이 생기네요.
네. 네.
<laughs> 아, 그렇다면 앞으로 학회가 어떤 활동을 할 예정인지도 좀 궁금해지네요.
<laughs> 네, 저희 학회가 크림슨 브레인 소속 학회라서 또 저희 학회는 산학협력을 주도하는 그런 학회가 되고 싶습니다.
네. 아,
그래서 현재 차기 학회장직을 정하고 또 조직 개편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학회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음 학기 전에 좀 체계적인 틀을 다듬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십일월 말부터 새로운 신입 부원들을 뽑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제가 그동안 벌여놓은 사고 쳐놓은 프로젝트들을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laughs> 음,
다음 학기에는 또 크림슨 브레인 내에 또 타 학회랑도 교류를 더 활성화시키고 또 기업과의 산학 협력을 더욱 확장시킬 예정입니다.
음,
아, 이거 말씀을 안 드렸는데 저희가 또 타 학회랑 교류를 이번에 내년에도 더 많이 교-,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네.
영문보육원 봉사활동을 진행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때 이제 이번 주에 저희가 또 타 학회랑 교류를 따로 하긴 해요.
네.
그래서 아키오스코프라는 학회랑 아마 봉사활동을 진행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어,
그래서 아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런 이에스지 경영팀의 소상공인 재생사업이 계속 지-, 지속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대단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지도 너무 궁금해지는 것 같은데 학회장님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나가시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희 학회를 앞으로 산학 협력으로 선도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고 싶은데요.
네.
또 기업과의 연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워낙에 이제 기업 서포터즈나 이런 활동도 정말 좋지만 또 실제 기업에서 어떤 활동을 하고 정말 실무적인 경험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학회원 중에 현장 실습이나 실무를 원하는 사람들이 또 많아서 비록 학부생이지만 학부생이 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점이 하나 있는데 앞으로는 학회 내에 좀 팀 간의 치밀한 네트워크가 더욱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네.
내년에는 좀 네트워킹 자리나 이런 기회를 많이 마련해서 학술제도 마련하고 팀별로 진행하는 뭐 프로젝트나 이런 사업들이 뭉쳐서 학회 전체가 함께 움직였으면 합니다.
네. 어, 그럼 이쯤에서 저희가 이제 슬슬 방송을 마무리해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 학회장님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어, 네, 저희 여기 처음 왔었을 때 되게 멋지다고 되게 생각을 했었어요.
음. 아, 진짜요?
근데 되게 멋지고 방송 장비도 되게 좋고 뭔가 부러워요.
<laughs> 네. 음. 아, 진짜요?
그리고 뭔가 지금 여기 보이는 방송부원들의 팀워크가 되게 좋아 보이세요.
음.
네, 팀워크가 좋아 보이시고 분위기도 좋아 보이십니다.
오. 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따라가겠습니다. 저희 학교도 따라가겠습니다.
아, 어려우실 텐데. <laughs> 아닙니다. 아, 농담이고요.
음.
아, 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법 정책학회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 정부행정학부를 넘어서 공공정책대학을 넘어서 세종시를 대표하는 학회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음? 아, 앞으로의 모든 활동을 위하여 이쯤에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이는 라디오 진행자 김세현이었습니다.
네, 하고 여러분, 생방송에서 저희 쿠알프 케이유에이엘피를 소개하게 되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앞으로 저희 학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십일월에 있을 저희 신입부원 모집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고려대학교 법정책학회 학회장 김호산이었습니다.
I've been thinking about you, wondering who's stuck in your
지금까지 제작 기술의 제작부와 영상부 진행의 김세현이었습니다.
mind, keeping you up in your bed at night. I've been thinking about you. I can't.